뚜루뚜뚜뚜. 뚜루뚜뚜뚜. 예, 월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이한이가 전기 고카트를 이렇게 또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예, 이한이가 또 방학인데 심심하다고. 이한이 max로 해두고 타?
Huh?
Max?
Yeah.
이한이 조그만 거 아니야? <laughs> 이한이 어디 갈 거야? 가든 파크?
Garden Park.
그러니까. 오.
Should I wore my Adidas golden shoes? The racing shoes. Go.
오케이. 저는 <clears throat> 제 스쿠터 이렇게 또 타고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딱 해가지고, 이야. 예, 저희 동네에 왔습니다. 예, 이한이 고카트 타고 이렇게 또 왔고요. 우와, 우후. 예, 지금 이렇게 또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우와, 오, 빠른데? 예, 저희 동네에 또 이제 바로 근처에 있는, 예, 공원에 이렇게 또 왔네요. 예. 아, 역시, 예, 미국은 이런, 예, 공원이 여기저기 이렇게 또 있다 보니까, 예, 너무너무 이렇게 또, 예, 좋은 게 아닌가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 예, 그리고 이한이, 오, 저기서 이렇게 또 오고 있습니다. 우와, 우와, 오, little bit.
Can I drift? Okay, take a video. I'm gonna drift.
아까, 이한이 드리프트 한대요. 오, 아까 <laughs> 이한이가 여기, 예, 자기 레이싱 됐어.
I'm gonna do it here.
<laughs> 우와, 우와, 다 망가지겠는데? 이제 하지마. 이제 그만해. <laughs> 타이어 그 다 망가지고 타. 그만해, 이제.
Okay.
이 타이어 그 가기 힘들어.
Sorry. You said I could do it one time.
<laughs> 오케이. 와.
I want to go somewhere else.
왜? 학교?
I don't know. No, not a hiking. People's there.
아, 오늘 학교 하나?
Yes, Friday.
아, 네, 그러면 저희는 자리를 또 옮겨보도록 해볼게요.
Dude, I look like Tokyo Drift.
<laughs> 터키 드리프트야?
I was the veil side. I'm ARC 7.
<laughs> 얘니 side brake 해서 한 거야?
Did you saw me?
오, 야.
I went like.
You gonna break it in.
<laughs>
<laughs> 예, 저는 제 전기 스쿠터 타고, 예, 또 이제 딴 데로 이렇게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한이가 여기서 <laughs> 0 to 15 한대요. 예. 어?
I'm you in the Ioniq 5.
<laughs> Ioniq 5야 그게? 오. 우와. <laughs>
Woo, that was fun.
Okay. Let's go. 예, 그리고 저희 동네에 있는 또 다른 공원에 이렇게 또 왔습니다. 예, <laughs> 이 안에 이렇게 또 열심히 고카트 이렇게 또 타고 있고요. 우후. 우와.
There's a weird noise coming out of here. Here.
야?
It's from here. Weird noise coming from here.
무슨 소리?
Like a
바람이 별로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No, hear it. I mean, write it.
그래?
Like you.
아빠 찍어줘봐. 아빠 지금 찍고 있는 거야.
I know. You'll hear it.
소리가 난다고? 아, 이거 원래 제 거거든요, 이게. <laughs> 이한이가 지금 타서 그렇지. 오!
But do you hear it? You could have drove.
이한이 이거 먼지, 이한이가 막 먼지 있는데 다녀서 먼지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Bro, Mason crushed it.
<laughs> 응?
I took care of it, and then you said
이한이가 먼지 막 있는데 가서 그런 거 아니야?
no.
<laughs>
I literally cleaned this, and then Mason drove it, and then you said you were gonna clean it, but you didn't, and now it's still dirty.
오케이. 예. 예, 어쨌든 이한이랑 저랑, 예, 이한이는 고카트 타고 저는, 예, 전기 스쿠터 타고, 예, 이렇게 또, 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와, 이 햇빛이 막 엄청 내리잖아요. 아, 이렇게 좀 옮겨야 되겠다. 아, 이렇게 하니까 또 잘 나오네. 그러면서 네, 제 아들이랑 이렇게 또 놀고 있는데, 예, 여러분들, 예, 공부 좋아하시나요? <laughs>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예, 공부를 무지하게 싫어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어렸을 때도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게, 야, 진짜 어른만 된다고 하면은 빨리 이 공부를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laughs> 항상 이렇게 또 하고 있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네, 저는 이제 대학교 나온 다음부터, 네, 공부랑은 이제 인연을 끊었습니다. <laughs> 인연을 끊으면서, 네, 왜냐하면은, 네, 이 공부를 한 다음에 이제 학교를 이렇게 또 다니면서 가장 좀, 예, 이 싫은 것 중에 하나, 네, 이게 또 이제 시험이지 않습니까? 시험 보기 전엔 그 막 떨리면서 막, 예, 그 막 벼락치기 공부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또 이렇게 또 너무나 싫어하다 보니까 뭐 많은 분들이 <laughs> 그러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간에 저 같은 경우를 본다고 하면은 보통 이 자신들의 이제 자녀들을 이렇게 또 공부를 이제 가르치는 사람들을 보면은 보통 이제 엄마들이지 않습니까? 엄마들이면서 그러면서 뭐 저나 제 동생이나 이 엄마한테 뭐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라고 엄청나게 이렇게 압박을 받은 적 없거든요. 뭐 당연히 이제 저희 엄마도 이제 한국에서는 무슨 학원 같은 거 보내고 뭐 피아노 학원 보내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학교에서 이게 성적을 이렇게 또 받아왔는데 막 성적이 너 왜 이렇게 공부를 못했어 뭐 그런 얘기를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5학년 때 그리고 제 동생은 이제 4학년 때 아르헨티나로 이렇게 또 이민을 갔거든요. 이민을 간 다음에도 아르헨티나에서도 뭐 성적에 대해 가지고 저희 부모님은 단 하나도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냥 네가 이제 할 만큼만 해라. 엄청나게 이제 스트레스를 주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완벽하게 이제 내버려 두지도 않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아르헨티나에서 한 5년 정도 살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으로 이렇게 또 넘어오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저랑 제 동생이나 이 하이 스쿨로 이렇게 또 다녔거든요. 하이 스쿨로 이렇게 또 다니면서 미국에 와서도 이제 저희 부모님은 저희 엄마 특히 애들 이 성적을 이렇게 또 관리를 하다 보니까 저희 어머님은 뭐 공부에 대해서 단 1절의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뭐 공부하라고 뭐 말도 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성적에 대해서도 얘기도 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제가 뭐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뭐 학원을 뭐 어디 가고 싶다고 하면은 뭐 무조건 가라, 뭐 책에 관해서나 뭐 학원에 이렇게 또 보내주는 것에 대해서는 돈을 단 하나도 아끼지 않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 <laughs> 그렇다고 하더라도 학업에 대해 가지고 단 하나의 스트레스도 주지 않았었던 사람이 바로 저희 어머님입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저희가 저나 이제 제 동생이나 이제 공부를 어마무시하게 못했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뭐 공부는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또 하면서, 그런데 제가 한국에서 이제 5학년 때까지 있다가 그러다가 아르헨티나로 가지 않았습니까? <laughs> 아르헨티나로 갈 때도 이 Spanish라는 그 단어를 단 하나도 모르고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아르헨티나에 가가지고 한 6개월 동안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놀았어요. 뭐 당연히 뭐 학원 같은 거는 가기는 갔는데, 이 학원에 다니면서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laughs> 이 언어라고 하는 것은 학원에 간다고 해서 이제 배워지는 게 아니거든요. 사람들이랑 직접 부딪혀 가면서 매일 써봐야지만 이 언어가 이렇게 또 느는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 6개월 동안 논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아르헨티나 이 학교에 들어가가지고 학교에 들어가니까 뭐 Spanish도 하나도 못하니까 단지 할 수 있는 거는 수학밖에 없는 거야. 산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산수만 이 점수가 굉장히 좋았다가 그렇게 5년을 살다가 아르헨티나에서 그러다가 또 미국으로 이렇게 또 이민을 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르헨티나에서 이제 중학교 다니다가 이 미국으로 오게 되면서 하이 스쿨로 이렇게 또 들어갔거든요. 하이 스쿨로 들어가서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제가 10학년으로 이렇게 또 들어갔다가 그러다가 1학년 꿇어가지고 9학년으로 이렇게 또 들어가서 아시다시피 high school 예전 제가 이제 써니를 다녔을 때만 하더라도 이제 대학교 가기 위해서는 이 SAT 뭐 시험도 보고 뭐 그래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또 이 high school을 다니다가 말았거든요. 제 예전 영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high school을 다니다가 제가 이제 1학년을 꿀타 보니까 제 동생이랑 막 학년도 같이 해지고 좀 이제 뭐 뒤죽박죽이 된 거야. 그래서 학교가 괜히 이제 또 다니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 친구랑 이렇게 또 해가지고 그냥 학교에 이제 자퇴서 내고 나왔습니다. 나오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알아보니까 이제 여기 이제 캘리포니아에 뭐 Proficiency Exam이라고 해가지고 검정고시가 있더라고요. 이 검정고시를 보면은 high school diploma를 이렇게 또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검정고시 시험 한 <laughs> 1, 2주 <laughs> 공부 거의 안 하고 1, 2주 공부하고 그냥 시험 보니까 패스 하더라고. 굉장히 쉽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검정고시를 보고 패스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플러턴 칼리지를 이렇게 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플러턴 칼리지 다니고 그러다가 산타모니카 칼리지, 또 제 주변에 있었던 친구들이 뭐 산타모니카에 가서 뭐 공부를 해야지, 그래야지 뭐 좋은 학교 들어간다 해가지고 산타모니카 칼리지 갔다가 거기에서 이제 UCLA로 이렇게 또 편입을 하게 되면서 이제 UCLA에서 이렇게 졸업을 했거든요. 어쨌든 간에 저희 어머님, 뭐 저희 부모님, 저희 아버님이랑 이렇게 또 해가지고 두 분 다 저나 제 동생이나 학업에 대해 가지고 이 공부에 대해 가지고 단 하나의 스트레스를 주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감사했죠. 그러면서 제 동생도 굉장히 똑똑하거든요. 제 동생은 이 써니 학교 이 졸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UC 샌디에고로 이렇게 또 들어가가지고 거기에서 졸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이 dentist가 이렇게 또 되겠다 해가지고 이 샌프란시스코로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막 공부를 하다가 컬럼비아 대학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컬럼비아 대학원으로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공부를 하다가 이 터프라고 하는 이 보스턴에 있는 무슨 뭐 dental school이 있습니다. 터프라고 하는 dental school에 이렇게 또 들어가가지고 지금은 치과를 두 개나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대박이지 않습니까? 제 동생이 최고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뭐 어쨌든 간에 저는 이제 UCLA 졸업하고 그리고 제 동생은 치과 의사가 이렇게 되게 되면서 제 동생은 진짜 잘 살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게 만약에 내가 내 자식을 이렇게 또 낳는다고 하더라도 나도 절대로 공부에 관해서는 전혀 스트레스를 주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 체린이 딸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제 아들 이한이 이렇게 또 나온 다음에 항상 생각을 한 게 너가 공부를 못해도 상관은 없다. 내가 오로지 바라는 것은 이제 건강하게 자라주는 것만 이렇게 저는 이제 바랬거든요. 그래서 제 체린이가 이렇게 미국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제 이한이가 이렇게 미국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단 하나의 <laughs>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를 하나도 주지 않았어요. 뭐 공부하라고 뭐 얘기를 한 적도 없고, 예, 뭐 점수를 못 받아온다고 하더라도 뭐 전혀 말한, 그러니까 점수에 관해서는 전혀 상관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야, 제 체린이가 아니 이제 초등학교 한 5학년 때인가 6학년 때부터 아니 전교 1등을 했다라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는 전교 1등 뭐 한두 번씩 이렇게 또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 초등학교니까 전교 1등을 이렇게 또 하나 보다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었죠. 네, 그런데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그리고 이제 중학교 이 middle school에 이렇게 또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7학년, 8학년 이 중학교 때에도 전교 1등을 이렇게 또 하는 거야. 그래서 오, 뭐야? <laughs> 우리 동네 학교가 쉬워서, 네, 그나마 초등학교, 이 중학교이다 보니까 이 학교에서 전교 1등을 이렇게 또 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네, 체린이가 요번에 고등학교에 이렇게 또 올라갔거든요. 네, 고등학교에 올라가니까 학생들의 수가 달라. 예, 학생들의 수가 초등학교 때나 이 중학교 때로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전교, 네, 이 한 학년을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뭐 150명에서 한 190명 정도가 됐거든요. 그런데 하이 스쿨에 이렇게 또 가니까 애들이 굉장히 많아져. 9학년의 애들이 막 670명인가 뭐 거의 700명이에요. 네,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저번 semester에도 1등을 해. 네, 그리고 요번 semester에도 1등을 하더라고요. 네, 이 9학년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AP class를 뭐 아너 클래스 있죠. 네, 그런 거를 다 들지를 못한다고요. 이 AP class가 단 하나만 이렇게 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보통 클래스를 이렇게 또 들어야 된다고 해요. 네, 이 아너 클래스이기는 아너 클래스이지만, 네, 이 AP class가 아닌 이 아너 클래스는 네, 제가 알기로는 5.0이 아닌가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드는데, 네, 뭐 어쨌든 간에 9학년이 되면서 이 AP class 하나만 이렇게 또 들게 되면서 아니 점수를 봤는데 뭐 다 A야. 뭐 A 마이너스도 있긴 있지만 다 A면서 아니 이 클래스 랭킹이 이렇게 또 나오는데 클래스 랭킹을 보니까 2위라고 이렇게 또 나오더라고요. 저번에는 1위 나오고 막 2위 나오고 막 그래. 근데 그래서 저는 <laughs> 생각을 했던 게 아니 초등학교 때나 이제 중학교 때는 그때는 이제 좀 이제 학교도 작고 그러다 보니까 네, 그래가지고 네, 뭐 전교 1등을 하나 보다라고 했는데 그런데 진짜 기특하게도 체린이한테 네, 전혀 공부하라고 말도 하지도 않고 뭐 스트레스도 단 하나도 주지 않고 그리고 이 점수를 이렇게 더 낮게 받는다고 하더라도 저는 전혀 아무런 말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지가 알아서 공부를 해가지고 학원도 안 다녀. 학원도 안 다니는데 무조건 이제 학교에서 이제 끝나고 오면은 숙제하고 공부하고 지 혼자 이렇게 또 하더라고요. <laughs> 지 혼자 하는데 그런데 이렇게 야, 이 전교 1등을 한다? 아, 너무나 감사하고요. 네, 체린이한테 너무나 감사하면서 어쨌든 간에 네, 제가 이렇게 또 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예, 인생 철학은 뭐 공부를 막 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또 스트레스를 주는 게 저는 그거 아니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우선 이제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 공부가 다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또 생각하는 게 건강하고 행복하면은 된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 유튜브 이렇게 또 끝날 때 항상 말씀드린 게 항상 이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이렇게 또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제 애들한테 이렇게 또 바라는 것은 1등 하라, 뭐 A 받아라, 뭐 그런 거 단 하나도 바라지도 않고 오로지 건강하고 행복하기만 하면은 좋겠다라고 이렇게 항상 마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웬만하면은 제 애들이랑 이 놀러 다니려고 하고, 그리고 항상 뭐 같이 시간을 보내려고 하고, 그리고 뭐 어디 가더라도 이제 같이 이렇게 여행 다니고, 제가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랬거든요. 그런데 채린이 공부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리고 이 엄마가, 와이프가 그렇게 막 푸시를 하는 것은 아닌데, 그런데 제 와이프가 이제 굉장히 잘해준 것 중에 하나가, 이 체린이나 이 이한이한테 어렸을 때부터 항상 이제 자기 전에 책을 좀 읽어라, 뭐 30분이나 1시간 정도 책을 읽고 자라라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체린이가 이 항상 이제 자기 전에 이제 책을 이렇게 또 많이 읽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이 어휘력이나 뭐 에세이 같은 거 굉장히 잘 쓰더라고요. 항상 이 에세이도 지금 뭐 English 언어 클래스 했는데 선생님한테 막 칭찬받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그런 것을 이렇게 또 보니까 책을 많이 읽는 게 정말 좋구나. 네, 그리고 제 와이프가 그런 것에 대해 가지고 정말 잘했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제 체린이 뭐 계속 이렇게 뭐 전교 1등 이렇게 또 1, 2등 뭐 거의 탑권에 이렇게 또 있을 수 있는 이유는 그냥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네, 제 와이프도 뭐 엄청나게 푸시도 하지도 않았고 학원도 <laughs> 다니지도 않고 그냥 체린이는 그냥 알아서 그냥 스트레스를 단 하나도 주지도 않았거든요. 공부하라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지 않았어. 근데 공부하라고 막 푸시도 하지도 않고 점수 가져와 뭐 그렇게 얘기도 하지도 않고 아무런 스트레스를 주지도 않았고 그냥 이 체린이랑 그리고 이한이랑 즐거웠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이렇게 또 살다 보니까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또 잘해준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또 최근 들어가지고 이 체린이 그 성적표가 이렇게 또 왔는데, 아니 고등학교에서도 계속 이렇게 또 전교 1, 2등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너무나 기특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몇몇 분들이 이렇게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제가 이렇게 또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또 올렸거든요. 아니 어떻게 해가지고 체린이 이렇게 공부를 잘하냐고 이렇게 또, 네, 이 유튜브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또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또 해주셔가지고, 네, 오늘은 이런 영상을 이렇게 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아이들이랑 스트레스 없이 그냥 행복하게 잘 살면은 그냥 알아서 <laughs> 잘하는 게 아닐까. 저도 저희 부모님한테, 저희 어머님한테 뭐 아무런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거든요. 공부해라, 너 왜 이렇게 성적이 이러냐, 그런 얘기 단 한 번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냥 뭐 알아서 해라 라고 그냥 내버려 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제 애들한테 그 공부에 대해서 단 하나도 스트레스를 주지를 않고 알아서 해라, 그냥 건강하고 행복하기만 하면 된다 라고 하니까 예, 이래 알아서 잘하더라. 예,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